안녕하세요. 천지신당 하정보살입니다. 오늘은 1984년 갑자생 쥐띠분들의 운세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다소 무겁고도 어려운 부분일 수 있겠는데요. 경자년의 사업 실패나 가정불화, 사고수, 질병수, 관재수와 같이 인생 실패가 많았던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경자년이 아직 다 지나가지는 않았지만 2020년을 돌아보는 의미에서 가정이나 사업, 질병으로 인해 잘 안 풀렸던 이유에 대해 8가지로 나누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또한 84년도에는 윤 10월달에 있어 1년 12달이 아닌 1년 13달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개인의 전체 사주로 특정한 운세를 보는 것이 아니라 생년과 생월만으로 신점풀이를 해드리기 때문에 개인의 전체 사주에 따라 중복이 되거나 변동이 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또한 오늘 말씀드릴 내용에 본인이 아예 모르고 있는 내용이 있거나 대수롭지 않게 들리실 수 있으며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희 쪽 길을 가시는 제자들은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들로 인해 수많은 분들이 잘 되시던 사업이 하루아침에 무너지거나 가정 파탄이 나는 경우도 많이 봐왔기 때문에 그 중요성에 대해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만 일반 분들은 눈으로 보이지 않고 느낄 수 없기 때문에 정작 믿기 힘든 것이 당연지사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소위 말하는 명문가, 재벌가, 정치인, 학식이 높으신 분들이 보이거나 들리거나 느끼지도 못하는 전통신앙을 믿고 의지하시는 분들이 왜 많은지를 생각해 보시면 조금은 짐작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다만 한국 전통신앙에 대해 저희 제자들의 말을 믿기 싫으시거나 믿지 못하시는 분들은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간다는 생각으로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84년생 쥐띠분들 중 2020년도에 안 풀렸던 이유를 8가지로 간략하게 나누어서 해당이 되시는 분들을 태어난 음력 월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본인 빙의 문제로 실패수가 끊이지 않았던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2월, 4월, 6월, 8월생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릴 빙의 문제는 본인이 빙의가 되어 있는지조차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해당이 되시더라도 나는 아니겠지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다만 빙의가 시작된 시기나 빙의의 정도, 빙의의 종류는 개인에 따라 모두 상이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까지 상세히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또한 빙의가 되었다 하더라도 잠복기가 있고 발동되는 시기가 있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리는 분들은 9년 전부터 현재까지 빙의 문제가 발동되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일반 분들 중 본인이 기가 세다고 생각하시거나 본인의 사주팔자가 강해서 귀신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시거나 잡귀나 귀신을 스스로 제압할 수 있을 거라고 잘못된 생각을 하시는 분, 자신이 기가 세서 귀신이나 잡귀가 붙지 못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정작 이러한 분들은 본인만 모르실 뿐 빙의 문제가 심각하신 분들이 많으신 편입니다. 빙의의 정도에 따라 심각한 분들은 퇴마의식을 해야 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 심각하지 않은 분들은 간소한 절차로 빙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빙의가 심각한 분들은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분들이 모두 알게 되지만 겉으로 심각하지 않은 분들의 경우는 본인들조차 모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심각하지 않지만 실패수가 끊이지 않았던 분들은 빙의 문제가 있는 분들의 증상에 대해 자가 테스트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숨어있는 빙의의 증상 외에도 그 증상이 다양하게 있지만 대체적으로 흔히 나타나는 증상에 대해 몇 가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수면장애나 불면증, 밤낮이 바뀐 생활, 알코올 중독, 도박 중독, 폭력적인 언행, 심한 두통과 갑작스런 현기증, 지속되는 어지럼증, 성적 불만족이나 성에 대한 욕망, 목소리 변화, 가슴 통증이나 손발 저림 증상, 잦은 설사나 복통, 잦은 혼잣말, 누군가 나를 속이는 것이 아닌가 하는 불안함, 타인의 뒤를 캐내려는 습관이나 행동, 폭식, 10시간 이상의 수면, 사람에 대한 집착증, 물건이나 일에 대한 심한 집착증, 어떠한 행위, 행동의 집착증, 경미하거나 심한 틱 증상, 갑자기 후각이 좋아지거나 특정한 냄새에 민감해지는 경우, 조울증, 우울증, 갑자기 한기를 느끼거나 갑자기 온몸에 털이 서는 듯한 느낌을 자주 받는 경우 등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증상들이 있지만 대체적으로 흔히 나타나는 증상들에 대해 몇 가지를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빙의 문제가 의심되는 분들의 경우 절대로 어떠한 경우에도 스스로 해결해 보려고 하지 마시고 반드시 저희 쪽 제자분과 상담을 받아보셔야 문제점을 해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가족의 빙의 문제로 실패수가 끊이지 않았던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3월, 5월, 9월, 11월생 분들입니다. 가족의 빙의는 부부나 부모, 자식의 빙의만 해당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첫 번째에서 말씀드린 본인 빙의와 같은 내용이지만 두 번째는 가족분들 중 빙의가 있어서 집안의 실패수가 끊이지 않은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만약에 빙의 문제가 있는 분과 함께 사시는 분들이나 집안에 빙의 문제가 2명 이상 있으신 가정의 경우 오랫동안 집안의 문제가 끊이지 않았거나 경제적으로도 심각한 분들이 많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부부간의 사주관계나 부모, 자식 간의 사주관계가 조상, 주변인과 얽혀있는 분들이 대부분 빙의 문제가 대두될 수가 있고, 가족분들이 모두 열심히 사시는데 집안 형편이 나아지지 않거나 경제적인 위기가 끊이지 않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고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부모나 가족 원망으로 인해 실패수가 끊이지 않았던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2월, 4월, 7월, 윤 10월생 분들입니다. 부모나 가족을 원망하는 것이 무슨 이유가 되겠느냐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사실 이 부분은 대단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특히 돌아가신 부모님이나 가족을 원망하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으신 분은 의미 있게 들으셔야 되실 것 같은데요. 옛말에 가화만사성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가는 집안, 가족을 뜻하지만 넓은 의미에서는 조상님도 포함이 됩니다. 부모님의 조상을 예를 들면 아버지의 조상님, 어머니의 조상님이 계시기 때문에 나라는 존재가 두 집안 조상님의 결실입니다. 또한 가화만사성의 가는 지금의 나를 비롯해 가족, 조상, 가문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러한 구성원의 화합이 중요합니다. 그만큼 조상님이 자손을 도와주시려고 움직이셔야 되는데 자손들이 부모 원망, 조상 원망을 하고 있다면 화합도 안 되고 움직이시지 않는 것이 당연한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옛 속담에 잘 되면 내 탓이고 못 되면 조상 탓이란 속담이 있습니다. 이 속담은 남 탓하지 말라는 속담이기도 하지만 자신의 잘못을 돌아봐야 한다는 의미이기도 하고 조상을 잘 섬겨야 자신에게 음덕이 내려온다는 의미가 해당되는 속담이기도 합니다. 또 한 가지는 부모 원망이나 돌아가신 분을 원망하거나 조상을 원망하시는 분들의 경우 조상님의 보호와 도움이 없었기 때문에 빙의 문제까지 겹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첫 번째나 두 번째에 말씀드린 본인 빙의, 가족 빙의의 원인이 세 번째에 말씀드린 부모, 가족, 조상 원망을 오랫동안 하신 이유로 조상님의 보호가 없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얻어온 물건이나 타인이 쓰던 물건으로 인한 동토, 동티로 인해 풀리지 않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1월, 5월, 6월, 10월, 윤 10월생 분들입니다. 동토부정, 동티라는 여러 가지 말로 표현이 되지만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부정이 탄 물건으로 인해 본인이나 터에 부정이 껴서 일이 잘 안 풀리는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전 사용자의 상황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봐야 하는데요. 이전 사용자가 경제적으로 어려워졌거나 다른 부정이 있었거나 좋지 않은 환경이나 상황으로 그 사용자의 좋지 않은 기운을 그대로 사용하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러한 물건들은 항상 조심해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그럼 중고거래를 하지 말라는 거냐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가급적이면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지만 경제적인 이유나 필요에 의해 사용을 하셔야 한다면 손 없는 날에 물건을 들이시거나 예방을 하신 후에 물건을 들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동토, 동티가 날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 물건을 가져온 이후 15일에서 30일 내에 본인이나 가족분들의 상황을 잘 보시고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만약에 30일이 지난 분들의 경우 그냥 버리시면 해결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러한 물건이 하나일 수도 있고 여러 개일 수도 있기 때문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저희 쪽 제자분과 상담을 받아보셔서 해결 방법을 구하시는 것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재혼, 결혼, 동거로 인해 실패수가 있었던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2월, 5월, 8월, 윤 10월, 12월생 분들입니다. 결혼, 재혼, 동거라는 것은 본인들만 좋다고 해서 혹은 서로 잘 맞는다고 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남녀 간의 궁합만 잘 맞으면 행복하게 잘 살고 잘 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편입니다. 결혼, 재혼뿐 아니라 동거 역시 남녀의 두 집안이 합의되어야 모든 일이 순조롭고 어려운 시기에도 두 집안의 조상님께서 서로 화합해서 도와주시는데 조상님 간의 상견례도 없이 같이 사시거나 결혼, 재혼, 동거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두 집안의 조상님이 아직 화합하지 않으셨거나 화합이 될 수 없는 집안일 수도 있고 잘 사시다가 두 집안의 조상님이 화합을 하지 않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조상님 간의 상견례를 했는데도 화합이 안 됐을 경우는 두 집안의 조상님 간에 무엇이 얽혀 있는지 문제를 찾아서 해결해 나가시는 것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는 산, 바다, 선왕당에서 직접 비는 행위로 빙의나 부정이 들어 잘 안 풀리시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3월, 5월, 6월, 10월, 11월생 분들입니다. 저희 쪽과 인연이 많으신 분들이나 전통신앙을 믿으시는 분들 중 산이나 바다 또는 선왕당에 가셔서 직접 천지신명께 빌고 정성을 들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기도를 하고 정성을 들이기 위해 저희 쪽 제자분과 함께 가셔서 정성을 들이는 것은 무관하지만 혼자서 그러한 행동을 하는 것은 사실 매우 어리석고 위험한 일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등산을 가셔서 술을 뿌리는 행동이나 바다에 가서 술을 뿌리는 행동, 심지어는 기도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이러한 행동은 본인의 의도와는 달리 소원 성취가 되는 것이 아니고 잡기나 잡신을 자신에게 불러들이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만약에 본인의 운세가 좋지 않은 시기이거나 조상 벌전이나 상문 부정이 있으신 분은 이러한 행동으로 인해 또 다른 부정이나 빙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는 점이 위험하고 무서운 부분일 수 있습니다. 일반 분들의 경우 천지신명께 그리고 본인의 조상님들께 저희 쪽에 계신 분에게 기도나 정성을 맡기시는 것이 더욱 효과적이고 올바른 방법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이미 이러한 행동을 하신 분들이라면 저희 쪽 제자분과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는 돌아가신 분들의 한을 제대로 풀어드리지 못해 일이 풀리지 않는 경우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2월, 4월, 6월, 윤, 10월, 12월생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릴 부분은 위로는 조부모까지 해당이 되고 옆으로는 사촌지간까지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돌아가신 분들의 한은 수많은 사연과 종류가 있습니다. 억울하게 돌아가신 분들부터 가족, 친척분들에 대한 원망이 있는 상태로 돌아가신 분도 있을 수 있고 꿈을 이루지 못하고 돌아가신 분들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가족이나 친척분들이 돌아가시면 천도를 통해서 망자의 한을 달래고 명복을 빌어서 저승으로 잘 가실 수 있게 길을 닦아드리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천도가 이루어지지 못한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한이 남으신 조상님의 경우 가족이나 자손들에게 한을 풀어달라는 의미로 꿈자리나 좋지 않은 여파로 하시는 일이 자꾸 어그쳐진다든지 가족력이 없는 병이 생긴다든지 병명이 없는 병에 걸린다든지 하는 일이 생기시는 분들도 더러는 계십니다. 더구나 조상의 덕으로 사셔야 되는 사주이신 분들은 이러한 현상들이 있으시다면 저희 쪽 제자분과 상담을 받아보셔서 조상님의 한을 풀어드리고 자신의 풀리지 않았던 부분을 풀어가는 방법일 거라고 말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는 저희 제자들이 하는 예방, 비방 또는 테마 등을 개인적으로 직접 하셔서 하시는 일이 안 풀리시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2월, 5월, 9월, 11월생 분들입니다. 일반 분들이 직접 하시면 안 되는 예방, 비방 또는 테마의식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예방, 비방을 일반 분들이 해도 무방한지에 대해 정확하게 구분을 짓는다는 것은 사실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그 이유는 이러한 행동을 하는 시간대나 시기 또는 당사자의 상황에 따라 변동이 있기 때문에 구분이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서 술집이나 가게를 운영하시는 분들 중 많은 분들이 장사가 안 되시면 가게의 부정을 없앤다고 쑥을 태우시거나 입구에 막걸리를 놓거나 초를 켜는 등 일반적인 방법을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아무런 탈이 없을 것처럼 보이지만 이러한 일반적인 방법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누가 하느냐에 따라 또는 그 하는 사람의 상황에 따라 혹은 시간대에 따라서 부정을 불러들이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예방, 비방은 저희 제자분이 직접 하시거나 제자분이 일반 분에게 하셔도 된다는 말을 듣고 움직이셔야 신령님이 그 덕을 내려주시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방, 비방은 개인적으로 해도 되는 건지 스스로 판단하려고 하지 마시고 가급적이면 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어떠한 일로 예방, 비방을 하셔야 한다면 저희 쪽 제자분과 상담 후에 결정하시는 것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 2020년도에 잘 안 풀렸던 분들이나 큰 실패와 시련을 겪은 분들, 또는 2020년도가 아니라도 예전부터 경제적으로 힘이 드셨거나 인생이 안 풀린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해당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는 생각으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하지만 현재 경제적으로 안정적이거나 일이 잘 되고 있는 분들 역시 앞으로의 일들을 잘 모르기 때문에 오늘 말씀드린 부분을 잘 기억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이전에 이러한 행동을 하셨던 분들이라면 현재 일이 잘 되고 계시더라도 저희 쪽 제자분과 상담을 받아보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개인의 전체 사주가 아닌 생년과 생월만으로 신점풀이를 해드린 것이기 때문에 8가지에 해당되는 내용이 중복되거나 변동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조상님을 뵙지 못하고 알지 못한다고 해서 조상님의 원력이나 도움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뿌리 없는 나무 없듯이 조상 없는 자손이 없고 우리네도 죽으면 자식들에게 또는 후손들에게 조상이 된다는 점을 잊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아무쪼록 많은 분들께서 본인의 뿌리를 알고 조상님께 정성을 들이고 본인의 조상님을 잊지 않으셔서 하시는 일들이 모두 잘 되셨으면 합니다. 84년생 쥐띠분들의 운세가 풀리지 않는 이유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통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